용군제 다크카오 마법중년 떴죠? 봐봐! 뭐야, 이거? 아니, 마법중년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작화를 진짜 미친놈처럼 뽑아놨네. 아니 근데 중년 캐릭터 이렇게 뽑는 거 맞어? 중년 캐릭터를 이렇게 방금처럼 이렇게 샤방방 마법소녀 변신하는 캐릭터 처음 보거든요? 새로 나온 게 영군주 쿠키랑 복사꽃맛 쿠키라고 나왔거든요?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보이십니까? 남캐예요. 진짜 야라라지 마십시오 <laughs> 일단은 복사꽃맛 맛좀 볼까요? 지만. 바아 어, 오히려 좋아. 어 오히려 액땜이야. 아, 라고 하자마자 떠주는 거좀 괘씸하거든요. <laughs> 아니 오늘 이렇게 그냥 흐름이 쭉 좋은 걸 수도 있네. 싹꼼맞 정도는 바로 붙고 갈게요. 네. 코끝에 스치는 복숭아 향을 느껴보세요. 이거 봐, 완전 남자 목소리야. 아.. 변태 연출, 연출 뭐야, 이거? 변 햇살에 잘 익은 복숭아 만조를 드시겠어요? 나수하네아 이게 어떻게 남캐야! 넘어가자. 일단은 각성이 어떻게 되는 건지 좀 봅시다. 각성, 각성이 새로 생겼어요. 각성 영혼석을 뽑아서 하는 건데 그럼 결국 뽑는 건 똑같네. 그래도 뭐 용군주 다크카카오라고 따로 내는 것보단 낫긴 해요. 아 어, 맞긴 해. 조져 보겠습니다. 들어도안다고 아니, 난 뜨는데 뜨가자 하지만, 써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다섯 개 남았어요. 뜨가다아 진짜. 하지만 사바, 당랑하게 사바, 쫓으라고 사바, 오한 개도 안 나올 걸요. 이건 어, 미국. 하지만 사바. 하지만, 샤방! 아, 야진정이야 이거 공짜잖아. 어. 그렇지, 그렇게 쉽게 줄 리가 없지. 넘어가자. 일단 뽑아보자. 어, 일단 뽑아보고 생각할게요. 예, 8개 내에 나올 수도 있잖아. 가자. 샤방! 셋안 <laughs> 나올 것 같음. 이거 한 번에 뽑고 비틱 갈 테니까 내가 비틱 가는거잘포기나 하라고 <laughs> 뜨가자져 이제 한 번이야 뜨가자 하지만 샤방 핏줄 두번정도 익숙하잖아 나 지금 뭐 갖겨야 돼 하지만 샤바 누나 나 참고로 오늘 미스틱 플라워의영구지 탑과 둘다 나옴 기바라가 됨그 길을 모아서 떴냐 하지만 샤바 어떻게 된 거야 떴냐 <laughs> 네. 드가자! 아지뭐 마법사요. 하크카카오. 하지만 사방. 드가자. 사방. 아직이야 하지만 샤바아아직 남았어 대발 남았어 샤바아아 샤발 캣 샤발, 샤발 신데렐라는 어려서 돈을 전부 잃고 영봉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 벌써 천장이라고? 슈바 하 <laughs> <laughs> 언제 천장 찍었 <찍은> 누? <laughs> 내가 마크카카오 왕국의 구강이 아니라고 의심할 자, 그 누가 있는가? 그래도 각성이라고 1 5 0법기반에 나오는구나. 나름 잘교도 좋네요. 각성 한번 시켜볼까요? 가자. 가자. <laughs> 더큰 힘을 와... 얻었으니 내게는 더 많은 책임과 희생이 따른다. 어내 스킨? 저 잠깐만요. 어제 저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건 해자인데. 음 넘어가자. 나나 아, 스킨 뽑은 거 어디 가서? 다크 그거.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내 스킨이. 아이 미친놈들. 자 잘생겼네 와 뭐냐? 각성한 왕의 군림 더욱 강해진 대검의 힘으로 찌르기를 통해 부상, 치명적인 상처, 치명타 피해 감소 디버프를 걸고 피해를 준다 당장은... 그렇게까지 좋은가 싶긴 하네요? 단속포로 한번내려쳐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! 와 뭐야 도 이걸로 끝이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와합동기 <laughs> 야, 둘이 스킬 발동 타이밍 거의 똑같은 거이고 노린 거냐? 이게 지금 뭐 정석적인 거지? 얘 나오기 전에. 가자. 킬도하실 겁니다. 이도하실 겁니다. 막라도하실 겁니다. 무도끼 막지 마라. 빛이 인도화를 빛치 인도할 겁니다. 알려치 발를 받으리라. 무로 <laughs> <주로> 돌아가게. <laughs> 아 이게 비스킷 딸를 절대 못이요. 아이. 아 이거 비스킷 좀 너무 거지 같아요, 이거. 아, 나 비스킷은 귀찮아서 안 하다 보니까 이거 이길 수가 없네. 넘어가자. <laughs> 다크 카카오. 어... 잘 나온 거 같습니다. 뽑기는 힘든데 일단 죽는 새. 어, 그냥 평범하게 때. 얘네 둘안나은 파티가 이제 없을 거 같아. 우리가 있었다. <목소리> <목소리>